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오일 수요일 오후 다섯 시 사십삼 분입니다. 곱버스 삼천오십 원 이 점 칠일 퍼센트 하락했어요. 선물은 일 퍼센트 올랐고, 음, 코스피 이백 지수는 일 점 일오 퍼센트 올랐는데, 어, 곱버스만 이 점 칠 퍼센트 내렸어요. 특이하네요. 자, 예. 삼천이십 원 하단선은, 아니, 삼천삼십오 원인가요? 피사. 피사. 삼천삼십오 원. 그죠? 삼천삼십오 원. 음. 삼천삼십오 원은 지켰어요. 예, 그 위 하단선까지 못 가고. 자, 월봉은 상단선. 그죠? 상단선에 걸쳐 있으니까 홀딩만 돼요. 파시든지 홀딩 하시든지 신규 매수는 없습니다. 월봉이 상단선 위에 있기 때문에 다른 건 볼 필요 없죠? 예, 볼 필요 없습니다. 예, 볼 필요 없어요. 예, 볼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냥, 아, 안 떨어지면 thank you예요. 음, 잘 버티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예, 잘 버티고 있어요. 이제 추세가 무너지죠. 근데 상단선도 멀어. 그러니까 고가를 넘는 것도 어렵지 않고 저가를 깨는 것도 어렵지 않은 그런 구조예요. 예, 갭에 의해 움직인다. 그죠? 갭 상승이 나오면 위로 가기 좋고 갭 하락이 나오면 아래로 가기 좋은 구조예요. 근데 이건 일봉의 문제잖아요. 일봉의 문제고 그냥 다른 걸 다 떠나서 월봉은 이미 상단선 위에 있는 겁니다. 상단선 위에 있어요. 상단선이 얼마예요? 이천칠백구십 원이에요. 이천칠백구십 원. 그럼 이천칠백, 아니, 이천구백칠십 원. 예? 이천구백칠십오 원이죠. 이천구백칠십오 원 위는 신규 매수는 없는 거예요. 지금 삼천오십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무조건 홀딩 영역이다. 파시든가 아니면 들고 가시든가. 예, 저는 들고 간다라는 입장이고요. 뭐 수익이 충분하시면 파셔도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파시든지 들고 가시든지 그건 이제 본인이 결정할 문제인데, 어, 여기서 신규 매수를 저는 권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건 명확하게 제가 표현을 할게요. 신규 매수는 없다. 예, 신규 매수는 없다. 홀딩 하시든가 청산하시든가, 예, 그럼 본인이 결정하시면 됩니다. 단 종가가 상승하면 목표가는 삼천사백오십 원이라는 건 계속 유지합니다. 아직 종가 상승 상태예요. 종가가 계속 상승을 유지한다라는 건 삼천사백오십 원까지 갈 수 있는, 예, 조건을 만족하는 거예요. 타이거. 예, 타이거도 분기봉은 하단선 아래에 있고, 그죠? 하단선 아래에 있잖아요. 얘가 하단선 아래에 있으니까 월봉이 상단선 위에 있어도 버티는 거죠. 예? 분기봉은 위로 당기고 반대로 월봉은 아래로 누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월봉은 이미 누르고 있는데 분기봉이 위로 당기니까 같이 삼월 달에 끝나니까 한쪽은 당기고 한쪽은 누르고 계속 싸우는 거죠. 만약에 분기봉이 당기는 힘이 없었다. 그럼 이건 빠지죠. 예.
분기봉이 안 당기면 얘는 빠져야 되는 차트예요. 근데 분기봉이 위로 당기잖아요. 그러니까 위로 당기니까 월봉이 상단선에서도 이렇게 버틸 수 있는 거죠. 자, 주봉은 뭐, 예, 잘 버티고 있습니다. 아직 잘하고 있다고 봐요. 예. 일봉도 십자봉이면, 예, 만족하죠. 예, 만족합니다. 근데 아래 위 다 열렸어요. 그러니까 내일 내릴 수도 있고 오를 수도 있는 거죠. 예, 내일은 그렇다. 자, 결국에는, 예, 분기봉이 땡기느냐 월봉이 누르느냐 그 싸움이라고요. 예. 그러니까 분기봉이 당기면 어떻게 돼요? 고가를 넘겠죠. 그 다음에 어, 월봉이 누르면요, 저가를 깨겠죠. 그럼 저가를 깨면 내려가는 거고, 그죠? 고가를 넘기면 올라가는 거죠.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고가를 넘기면 어, 분기봉이 땡기는 거고, 저가를 깨면 월봉이 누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죠. 한쪽은 올리고 한쪽은 누르고, 예, 계속 싸우는 거죠. 이렇게 이제 월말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분기봉이 이기면 삼천사백오십 원까지 가는 거고, 예, 월봉이 이기면 이천구백칠십오 원 아래로 내려가는 그런 구조죠. 코스, 그 코덱스 곱버스의 경우는 그렇습니다. 예, 내일은 자유로워요. 갭상승이 나오느냐 갭하락이 나오느냐 이제 그게 중요한 거죠. 자, 자금의 흐름 보겠습니다. 어, 개인이 이천사백칠십칠억 매도했고, 기관, 외국인이 칠백칠십이억 매도, 그 다음에 기관이 이천구백삼십오억을 매수했습니다. 외국인은 선물을 오천사백팔십오억을 매수했죠. 그러면 이거 매수했으면 어, 상방인가? 근데 누적으로는 일조 천사백삼십육억 매도예요. 그러니까 지금 외국인이 선물을 매수로 들고 있는 게 아니라 매도로 들고 있는 거에서 청산을 하고 있는 과, 과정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외국인은 선물 매도가 손실이에요. 손실. 어제, 어제 매도한 게 일조 사천억인데 그 중에 지금 뭐 오천억 털었으니까 아직도 손실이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더 끌어올리면 손절할 거냐 추매할 거냐, 그건 지켜봐야 돼요. 예, 여기서 만약에 위로 끌어올려요. 지수를 위로 끌어올리면 저 일조 천사백삼십육억을 손절하면 상방으로 갈 수 있는 거고, 어, 외국인이 손절 안 하고 추매하면 다시 떨어지겠죠. 아직까지는, 예, 그렇다는 겁니다. 예, 큰 변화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거죠. 예, 지금 현물은 매도로 쌓아요. 지금 팔천삼백일억. 예, 외국인이 현물을 매도로 쌓고 있어요. 매수는 개인이지. 매도는 보시면 현물 매도, 선물 매도예요. 지금의 자금 흐름을 보시면, 예, 선물도 매도하고 있고 현물도 매도하고 있는 거예요. 누적으로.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코스피 지수. 예, 이번 달 관찰해야 될 거는 코스피 지수가, 어, 여기 기준선 이십육 후행스팬 데드 내는지, 이게 관건이에요. 예. 이것만 확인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번 달에 여기 후행스팬이 기준선 이십육이 이천삼백오십이 점 팔삼이거든요. 이 아래로 내려가면 데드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밑으로 내려가면 제가 보기에는 이제 상승은 거의 끝났다고 봐요. 그러니까 이번 달 종가, 코스피 종가가 이천삼백오십이 점 팔삼 아래에서 끝난다라는 거는, 예, 하락을 확정한다, 이런 의미로 저는 해석을 합니다. 예, 그리고 만약에 이천삼백오십이 점 팔삼 아래에서 끝난다는 얘기는 훨씬 더 낮은 위치에서 끝날 확률이 높아요. 과거의 경험치로 보면 그렇습니다. 예, 과거의 경험치로 보면 내릴 거면 확실하게 내린다는 거죠. 예, 여기 보면, 예, 데드 낼 때 확실하게 내잖아요. 그냥 우습게 안 낸다고요. 확실하게 내지. 여기 보면 코스피 이백 지수, 지수로 보시면 데드 낼 때, 여기 보세요. 여기가 아니라 여기, 여기 데드 내는 걸 보시면 돼요. 예, 이렇게 확, 확 데드 내잖아요. 음, 이렇게 데드 확 낸다고요. 예. 그러니까 코스피 지수가 이렇게 낼 수 있어요. 음? 데드를 이렇게 낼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천삼백오십이 점 팔삼 아래로 내려갈 수 있느냐? 예, 그게 관건이에요. 내려가면 저는 상승장이 아니라 하락장의 거의 초입 단계? 예, 초입 단계에 들어갔다고 봐요. 그러니까 지금 이건 제가 보기에는 한번 하락한 거고, 이게 지금 횡보잖아요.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구 개월째 횡보란 말이에요. 이 횡보장을 끝내는 게 상방으로 끝낼 거냐 하방으로 끝낼 거냐잖아요. 예, 끝나고 나서 위로 갈 거냐 아래로 갈 거냐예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 횡보의 끝이, 예, 선행 스팬 이 아래로 가는 거면 이게 상방일 가능성은 굉장히 낮아지는 거죠. 어, 전환선 구는 이천삼백사십, 이천삼백사십 점 오육에 있어요. 그러니까 뭐 기준선 이십육을 데드낸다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전환선 구도 데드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이천삼백사십 아래로 내려간다는 얘기잖아요. 예. 그럼 그 아래로 내려가서 이제 놀면 이제 결과적으로 월봉은 하락 쪽으로 끝나는 거고, 예. 이번 달에 그 아래서 마감하면 저는 이제 상승이 아닌, 예, 하락이 찾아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번 달 종가가 어디서 끝나는지 그게 관건입니다. 이번 달 종가가 어디서 끝나느냐. 지금 와리가리 하는 거는 사실 큰 의미가 없어요. 예, 특히 저같이 하락을 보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 지금은 어차피 그 월봉으로 봤을 때는 곱버스를 사야 될 어떤 이유가 없어요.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예? 네, 가격적인 메리트가 없어요. 제가 전에 곱버스 매수해야 될 가격 이천팔백사십 원? 예? 이천팔백사십 원 이번 달에 이천팔백사십 원을 이야기했던 것 같고, 그걸 일목균형표로 보면은 그 이천팔백팔십 원 정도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천팔백팔십 원, 이천팔백사십 원은 이미 지났다고요. 지금 가격 삼천 원이 넘었는데. 그러니까 지금은 메리트가 없어요. 예, 메리트가 없고, 지금 상태에서 고민할 거는 홀딩을 한, 하는 거잖아요. 홀딩할 거냐 청산할 거냐, 이 둘 중에 하나를 고민하셔야 되는데, 어, 만약에 저같이 홀딩 하실 거라면 이제 목표가 이천삼백사십 언더, 이천삼백오십이 언더로 내려가는 흐름으로 이번 달이 끝나야 된다라는 걸 전제한다는 거죠. 근데 그렇게 갈 수 있다면 곱버스는 얼마까지 간다고? 삼천사백오십 원까지 갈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결국엔 코스피 지수가 이천삼백오십이 아래로 내려간다는 얘기는 곱버스는 삼천사백오십 원까지 갈 수 있는 에너지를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예, 분석 마치겠습니다. 오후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